오디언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2022학년도 오디언터뷰 성우고사 정주원 탐구 영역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우!
우!
네, 지난주에 이어서 이제는 우리 범식 성우님이 우리 정주원 탐구 영역을 풀지 않았습니까?
그쵸.
이거를 같이 채점을 하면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저기 이것도 읽어주셔야 돼요.
아, 필적 확인란. 아, 그렇군요.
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네네.
자, 1번 문제 풀기 전에 필적 확인란부터 낭독을 해보겠습니다. 기다려. 반드시 만나러 갈 테니까.
어허.
기다려주겠니?
목소리가 굉장히 멜로우 멜로우 하시네요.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왜 기다려줬으면 좋겠어요.
네.
자, 첫 번째 문제 들려드리겠습니다. 1번 문제입니다.
네.
자, 리버티 멤버 <laughs> 현아성의 생일을 고르시오.
저는 이거 맞췄습니다.
아니, 이거 어떻게 맞췄어?
1월 1일.
자, 문제. 아니, 리버티를 아세요?
아니요.
현아성을 아세요?
모릅니다.
그냥 찍었는데 맞춘 거예요?
1월 1일. 예, 맞췄어요. 그냥.
야,
찍은 겁니다. 솔직히 말해서요.
대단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대한 대답을요.
네.
이 현아성의 빙의에서 대답을 해주셔야 돼요. 여기 지금 그렇게 대본에 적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빙의를 해서 노래를 한번 들어볼게요. <laughs> 자, 여기서는 한 소절 부탁드린다고 되어 있는데 저는 조금 욕심이 많아서요.
네.
또 아이돌이니까 한 10소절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아성의 빙의를 해서.
아니, 그 전에 당신은 지금 리버티도 모르고 <laughs> 현아성도 모르는데 지금 뭔 줄 알고 자꾸 저한테 <laughs> 아이돌 뭐 빙의 이런 말씀 하시는 거예요.
네네. 네네네. 아, 일단 듣고 들어보겠습니다.
그게 아니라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그 리버티라는 그 2D 아이돌 캐릭터 게임이 <laughs> 아니고 <laughs> 2D 캐릭터는 있어요.
네네. 네. 게임 캐릭터잖아요. 아, 게임이 아닌가요? <laughs>
일러스트 캐릭터가 있는데 그 성우들 4명이 저 포함 4명이서 모여가지고 이용신 선배님이랑 KBS 이정민 씨 그리고 우리 최결 성우 저까지 이렇게 4명이서 저희가 이제 그 2D 아이돌 그룹이 생성이 멤버가 되었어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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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가지고 저희가 유튜브에도 굉장히 많이 올리고 있거든요.
지금도 하고 있어요?
지금 하고 있어요.
아, 지금도?
하고 있어.
아, 진짜?
커버곡도 엄청 많이 올라갔고 커버곡 <laughs> 커버 COVER 커버곡 커버곡 알죠?
커버곡? 아, 커버곡. <laughs> 아, 커버곡. 어, 어, 예.
커버곡도 <laughs> 많이 올리고 리버티 이 멤버 중에 현아성이라는 캐릭터의 2D 그 현아성이라는 캐릭터 아이돌의 녹음을 제가 하고 있는 거예요.
허허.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이 캐릭터 오디오 숏 드라마도 있고요.
아, 아, 게임이 아니었어요?
게임이 아니에요. 그리고 얼마 전에 이 리버티가 저희가 정규 싱글 앨범까지 나왔어요.
아, 진짜요?
그래서 우리만의 노래가 나왔습니다.
작사, 작곡을 다 해서?
네, 노래 새로 완전 받아가지고 저희가 노래 녹음 다 했다니까요.
어, 대박이네.
<clears throat> 그래놓고 뭘 나를 탐구했다고 나를 찾아보고 이거 지금 1년 넘게 하고 있는 건데.
오. 아니, 난 당연히
<laughs>
당연히 게임인 줄 알고. 아니, 당연히 아시는 건 줄 알았어.
네가 날 뭘 알아?
아, 난 잘 알죠.
날 알아? 어쨌든 간에 그런 거예요.
아, 이해했습니다.
이해하셨죠?
아, 그러면 이제, 아, 그래서 이렇게 말한 거였구나.
네. 그래서 현아성에 비해서 네, 안녕하세요.
네네네.
리버티 현아성입니다. 네. <laughs> 이렇게 귀엽게 말을 하는 노란 머리에 아주 별명이 또 빛 아성이에요.
아, 네네네.
이렇게 빛을 이렇게 활용한 능력을 갖고 있는 아이여서
아, 초능력도 있어요?
각자의 능력이 따로 있어요. 능력이 따로 있어요. 네.
아,
우리 아성이라는 <laughs> 녀석은 빛을 사용하는 친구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렇습니다.
아.
노래는 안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도 한번 들어봐야죠.
당신이 모르니까 부르고 싶지가 않네요.
아니요, 듣고 싶어요.
<clears throat>
커버곡. 한 것 중에.
사실 현아성이
네,
그 개별 커버곡도 불렀었는데 혹시 그 보아 씨의 아틀란티스 소녀라는 노래 아시나요?
네네. 어, 알죠.
그 노래를 현아성 목소리로 제가 커버를 했었거든요.
아, 진짜요?
그거 한 소절을 짧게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네. 둘, 둘, 셋, 넷.
저 먼 바다 끝에 뭐가 있을까? 다른 무언가 세상과는 먼 얘기.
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노래 잘한다, 너. 아, <laughs> 죄송합니다. 어, 깜짝 놀랐네요.
자, 아유 부끄럽네요.
와, 진짜 잘한다.
아무튼 우리 리버티 현아성,
아, 이렇게 불렀어요? 실제로? 현아성 캐릭터로 해서?
검색해 보세요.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네, 현아성이 아틀란티스 <laughs> 소녀 불렀어요. 자, 아무튼 네, 제가 이렇게 리버티로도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와, 노래 잘하는구나. 아, 네네네.
자, 3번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알았어. 아, 근데 현아성은 나이 안 먹나요? 올해 한 살 지났는데?
그거는 제가 리버티 <laughs> 관계자분들께 한번 문의를 해보겠습니다.
아, <laughs> 알겠습니다.
그쪽 세계는 나이가 동결되어 있을 수도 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죠? 자, 3번 문제입니다. 자, 정주원이 제일 좋아하는 SSG 랜더스 선수를 고르시오.
자, 저는 박종훈 선수를 골랐습니다. 솔직히 저는 야구를 안 봐서 이 랜더스라고 했을 때 랜더스라는 선수 이름인 줄 알았어요.
<clears throat> 네네.
<laughs> 그만큼 이제 야구 스포츠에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찍었는데 박종훈 선수를 찍었는데 틀렸네요.
아, 그렇습니다. 틀렸습니다.
네.
정답은 최정 선수입니다. 근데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게 원래 저의 최애 우리 랜더스 선수는 김광현 투수였는데 김광현 투수가 이제 메이저리그로 진출하면서 김광현 그 왼손 투수.
최정. 네네네. 제가 아는 그 김광현이 맞나요? 옛날? 이거? 네네.
네.
이거 아닌가요?
이거가 박종훈입니다. 당신 지금 밑으로 <laughs> 던지는 게 그게 박종훈 투수, 잠수함 투수고.
어? 아, 그런가요? 네네네.
아무튼 그래서 김광현 선수였는데 김광현 선수가 이제 랜더스 소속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뭐 사실 인천 그 여기 우리 저기 원래 와이번스였다가 이제 랜더스로 간 이 팀에서는 투타는 사실 김광현, 최정 선수가 가장 활약을 오랜 기간 동안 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
아, 아, 그 보기에서 빠졌군요. 어, 요새. 아, 아, 아.
근데 물론
근데 제가 알기로도 야구를 굉장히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야구 팬이 되셨는지 계기가 있나요?
네, 맞습니다. 일단은 우리 아버지가 야구를 굉장히 좋아하세요.
아, 아버님께서.
좋아하셔서 저 어렸을 때부터 그 인천의 그 도원 야구장이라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예전에 그때 당시에 제가 처음 야구장을 갔을 때는 인천의 팀이 이제 태평양 돌핀스라는 팀이었거든요.
아, 그래요?
에, 태평양 돌핀스가 처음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야구장을 그냥 6살, 7살, 8살 때부터 아빠 따라서 뭐 1년에 한 5번, 10번씩 갔던 것 같아요, 야구장을.
오. 음, 음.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좋아했죠.
오.
네.
와, 그냥 자연스럽게 유입이 됐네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올해 시즌을 한번 전망해 보신다면 우리 랜더스가
일단 올 SSG 랜더스가 사실은 토종 <laughs> 선발 2명 문승원 선수와 박종훈 선수가 아직 부상에서 완벽하게 회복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전반기에는 등장을 못 하거든요.
아,
그래가지고 지금 야구는 보통 이제 5선발 체제가 얼마나 확고하느냐에 따라서 상위권과 하위권으로 나눠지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SSG 랜더스는 조금 힘들게 시작하지 않을까 그런 부분이 있지만 하지만 새로운 용병 투수가 한 명 오는데 그 용병 투수가 얼마만큼 활약하느냐에 따라서 한 상위권이나 중상위권 정도로 한 여름 초여름까지만 잘 버틴다면 충분히 순위 싸움 하지 않을 수 하지 않을까.
야, 오, 오, 어, 야, 진짜 진짜 찐팬이네요.
예, 그렇게 예상을 한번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거의 전문가, 어, 장난 아닌데요?
<clears throat> 예, 예, 예.
좀 약간, 좀 진짜 약간 전문 해설자 같이 느껴졌어요.
네네네. 그리고 우리 저기 한유섬 선수가 또 새로운 이제 우리 SSG 랜더스의 주장으로 임명이 되거든요.
네, 네네네.
그리고 한유섬 선수가 <laughs> 원래는 한동민 선수였는데 작년에 이름을 한유섬으로 개명을 했습니다.
아, 네. 네네네네. 아,
이름을 개명을 하면서 홈런을 30개 근처를 쳐버렸어요.
네네. 누가요? 한유섬 선수.
한유섬 선수가. 네.
아, 30개면 많이 치는 건가요? 한 시즌에?
굉장히 많이 치는 거죠.
굉장히 많이 치는 건가요?
그렇죠. 그리고 좌타 거포가 리그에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어,
예, 예, 예.
좌익, 아, 좌타.
좌타자, 좌타자.
좌타. 야, 장난 아닌데요?
아무튼 그래서 우리 한유섬 새로운 주장이 얼마만큼 팀을 잘 융화하느냐에 따라서 SSG 랜더스의 한 해의 순위가 결정되지 않을까 좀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어, 어. 자, 멜로 팬 여러분 잘 들으셨죠? 이렇게 주원 성우가 야구 광 팬입니다.
자, 6번 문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6번. 자, 정주원이 연기한 원피스.
네.
원피스에서 제가 유스타스 키드라는 캐릭터를 연기를 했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아, 지금도 하고 계세요?
네. 이 유스타스 키드의 현상금을 <laughs> 고르시오가 문제였어요.
네네네. 아, 솔직히 전 이건 틀렸습니다. 이것도 역시 3번으로 찍었는데, 3억 5천만 원으로 찍었는데, 정답,
네. 미안한데 4억 5천이라고 써있는데 이걸 3억 5천으로 <laughs> 읽고 있죠.
아, 3억 5천만 원. 네, 4억 5천만 원.
4억 5천인데.
<laughs> 네.
아니 근데 사실은 저도 이건 틀렸어요.
몇 번 고르셨어요?
저는 5번 했거든요. 그냥 제일 비싼 거 했는데 이거 정답이 뭐죠?
몇 번이었어요?
4억 7천만 원.
정답은 4억 7천만 원이었군요.
4억 7천만 원.
아니 근데 이거를 그리고 자꾸 저희가 <laughs> 4천만 원, 5천만 원 이러는데 베리죠, 베리.
아, 베리죠. 베리. 아, 베리, 베리.
베리입니다, 베리. 현상금은 4억 7천만 베리죠.
예. 4억 7천만 베리. 솔직히 말해서 저는 이거는 찾아봤어요.
네.
유스타스 키드를.
<clears throat> 네.
오기 전에 한번 궁금해서 찾아봤는데 제가 찾아봤을 때는 3억 1,500만 베리라고 적혀 있었거든요.
네. 근데 요 금액은 그러니까 가장 최근에 평가된 현상금인 것 같아요.
올랐다고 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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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보기에 없어가지고 당황해가지고 결국엔 찍었는데 틀렸습니다.
네. 아니 그럼 문제 풀 때 핸드폰 검색 찬스를 혼자 썼단 말이에요? 아니 그렇게 야비한 짓거리를 하셨단 말이에요?
무슨 말씀이세요?
저는 그냥 순수하게 풀었으니까 세 개밖에 못 맞추는데 검색을 했다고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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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렇지 않습니다.
오.
근데 아무래도 이 원피스 하면은 이것도 약간 초능력이 있잖아요.
네.
악마의 열매로.
악마의 열매.
그 중에서 어떤 열매가 가장 매력적이시던가요? 혹시 원피스에서 보시면은
원피스 저도 이제 굉장히 이제 많이 정주행하고 있었는데 정주원이 정주행을 하고 <laughs> 있었는데 <clears throat> 아, 감사합니다.
예, 정주원 했나요? 음. <laughs> 죄송합니다.
글쎄요, 너무 매력적인 열매가 많은데 뭐가 있을까요? 원피스 보셨나요?
제가 하늘섬 가는 것까지 봤었던 것 같아요.
어, 되게 옛날에 끝나셨군요.
<laughs>
오, 하늘섬이 만화책 기준으로는 거의 한 15년, 20년 전일 텐데.
모르겠어요. 기억도 안 나요.
어.
그러니까 뭐지? 그것도 나오기 그거 나올 무렵이었나? 뭐 기 쓰는 거.
폐기.
아, 예, 뭐, 예, 폐기, 뭐, 그 무렵이었나?
음.
거기까지 갔었나? 그 전인가 보고 그래요.
음.
예.
그럼 거기까지 봤던 우리 범식 성우는 먹고 싶은 열매가 있던가요? 쓰고 싶은 능력이라든지?
저는 이게 봐서 안 건 아니고요.
네. 네.
빛 열매인가?
응, 응.
그런 열매 초능력을 쓰는 캐릭터가 있더라고요, 거기서.
빛빛
빛을 쓰는 열매 그 있어요, 캐릭터가.
그거가 저긴 키자루 아닌가? 발차기 하는 그 아저씨 말하는 거죠?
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저기 짱구 유치원 원장 스님 닮은 캐릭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원장 선생님. 원장 선생님 닮은 캐릭터.
<laughs> 오, 왜요?
예. 그 열매. 그 열매. 그냥 빛이라는 초능력 자체가 굉장히 멋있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마음에 들고. 큰 이유는 없습니다.
음.
그냥 빛을 쓴다라는 그 자체가 멋있어서요.
<clears throat> 그 빛이 이제 라이트죠? 이제 빚을 진다는데 그 빚은 아닌 거죠?
네네네. 예, 예.
<laughs> 채무 아니죠?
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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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트, 라이트.
<laughs> 알겠습니다.
네. 예.
글쎄요, 어떤 열매를 먹고 싶다라는 생각은 사실 <laughs> 해본 적이 없습니다.
주원 씨는, 예. 음.
저는 약간 좀 현실적인 편이어서, 네?
그냥 포도?
어? 아니, 죄송합니다.
뭐라고요? 아무튼 그리고 열매를 먹으면은 그리고 능력을 잃잖아요. 저주에 걸려서 수영을 못하는 저주를.
수영 뭐 안 해도 되잖아요.
그래요?
전 수영 안 해도 돼요.
수영 하고 싶지 않아요? 여름에 바닷가 안 가시나요?
바닷가 잘 안 갑니다.
그럼 어디 가시죠? 술집?
저는 수영장 갑니다.
아, 술집으로 <laughs> 가시나요? 아니, 수영장 하면 수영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아, 농담이고요. 근데 뭐 그렇게 그래도 수영을 못하는 대신 큰 능력을 얻으니까 뭐 그만큼 뭐 그 정도 리스크는 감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뭐, 네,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아니 근데 주원 씨가 못 갖고 싶냐고.
나 떠오르는 게 없어.
떠오르는 게 없어요? 알겠습니다.
그냥 안 먹을래. <laughs> 자, 마지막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문제. 네.
아, <laughs> 네. 정주원의 <laughs> 성대모사. 정주원이 할 수 있는 개인기를 고르시오인데 문제가
저는 이거 맞췄다라고 생각했는데 이 주원 씨가 극구 반대를 하는 바람에 X 표시가 됐습니다.
아니 이거는
전 이성균을 골랐거든요, 개인적으로. 자, <laughs> 일단은 보기가 뭐였냐면요. 김정민 씨, 박효신 씨, 유아인 씨, 유해진 씨, 이성균 씨 이렇게 5가지의 보기가 있었는데 저는 정주원 하면 이성균이지 하고 이성균을 딱 골랐는데 우리 또 주원 성우님이 아니다, 난 다 할 수 있다 라고 해가지고 <laughs> 보기 5개를 싹 다 정답이다 해가지고 주원 씨가 지금 5가지 성대모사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렇군요. 제가요?
네. 자, 1번.
아니, 사전에 협의가 된 내용인가요?
아니, 그럼요.
아니, 근데 그 전에 혹시 우리 범식 성우가 할 수 있는 성대모사 있나요?
네네네. 네네네.
이 중에? 아니면은
저는 없어요. 하나도. 아시잖아요.
아니 그래도 조금 뭐 연습해봤거나 좀 따라 해봤던.
아, 솔직히 말해서 그때 예전에 주원이가 이성균 성대모사를 가르쳐 주셨잖아요.
네. <laughs> 그거는 정말 극소수의 분들만 아시는 겁니다.
저한테. 아, 그렇군요.
그거는 컨텐츠가 어디 공개된 컨텐츠가 아니기 때문에 소수의 분들만 아시는 저희가 뭔가 하긴 했었어요.
그렇죠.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죠, 그죠?
아, 예전에 어떠한 콘텐츠에서 주원 씨가 저에게 이성균 성대모사를 가르쳐 주는 뭐 있었어요.
네.
그래서 제가 네네, 셀프 카메라 형식으로 이제 그렇게 해서 배웠었는데, 아, 근데 이것도 많이 사용을 안 하다 보니까 금방 또 까먹게 되더라고요.
약간 셀프 카메라 형식으로. 까먹었나요? 그러면 이성균 성대모사를 다시 한번 배워볼까요?
아, 가르쳐 주세요.
일단 기본적으로 한번 떠오르는 대사 있으면 한번 해보세요.
봉골레 파스타 하나.
한번 주문해볼게요.
그거죠?
자, 하나, 둘, 셋.
봉골레 파스타 하나. <laughs> 다 까먹었어.
죄송한데 이거 약간 한석규 <laughs> 선배님 느낌으로 가는데.
아, 어떻게 하는 거야? 전혀 까먹었습니다.
자, 다시 봉골레 다시
봉골레.
한번.
봉골레. 아, 어떻게 하는 거였지?
약간 제가 어떻게 했죠?
아, 그렇게 예.
턱을 약간 <laughs> 땡기세요.
예. 예, 예.
예.
자, 지금 보시면 봉골레, 봉골레 이렇게 멋있게 나오잖아요.
아, 예.
이거 턱을 약간 당기면서 봉골레.
봉골레.
그래도 나오죠.
예.
봉골레 하나.
봉골레 하나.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턱을 약간 꺾으면서 <laughs> 꺾으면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
예, 붕어.
봉골레 하나 주세요. 예?
예, 붕어.
<laughs>
<laughs> 너 연애 한 번도 안 해봤대. 이렇게.
한 번도 안 해. 어허.
해봐. 시작.
한 번도 안 해봐. 아, 좀 근데 비슷해요?
오! 지금 많이 올라왔어요.
많이 올라왔어요? 대사가 또 뭐 이거 말고 그때 다른 거 했었었는데.
다른 거 뭐가 있었죠?
아, 뭐였지? 야, 너.
예, 붕어.
아, 예, 붕어.
너 연애 한 번도 안 해봤대.
아, 맞아, 맞아. 너 연애 한 번도, 너 연애 한 번도.
<laughs>
아, 대충 기억납니다.
금방 따라오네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늘 항상 연습을 꾸준하게 해야 돼요.
아, 그렇군요.
제가 분명히 약 2년 전에 친절하게 알려드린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사이에 많은 일이 있으면서 또 까먹으셨네요.
예, 맞습니다. 맞아요. 그러게요.
이렇게.
그러면 혹시 최근에 또 개발 중인 뭐 개인기가 있으신가요?
네.
성대모사 중에?
뭐 개발이라기보다는 <laughs> 저는 늘상 생활화하고 있기 때문에 생활화.
<laughs> 아, 혹시 뭐 그러면은 여기 보기의 인물들 말고 혹시 조금 보기에 없는
글쎄요, 뭐가 있을까요? 최근에 약간 살짝살짝 공개했었던 우리 <laughs> 그분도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음. 아, 네네, 백 대표님.
우리 백 대표님. 백 대표님.
아, 좀 어느 정도 더 완성이 됐나요?
이제는 거의 이제 95%까지 <laughs> 올라왔다고.
<laughs> 아, 그때만 해도 약간 개발 단계였잖아요.
그때는 약 77% 정도였다면 저는 이제 2년간 계속 꾸준하게 노력을 해왔습니다.
아, 예, 예. 아, 그러면 이제 곧 삼상 임상을 앞두고 있네요.
그렇죠.
네.
자, 우리 백 대표님 같은 경우는 세 마디 안에 화를 내면 됩니다.
아, 세 마디 안. 아, 잠깐만, 아, 네, 잠깐만요.
자, 적으세요.
필기 좀 할게요.
네.
세 마디 안에 <laughs> 화를 낸다.
안에 화를 내야 한다.
아,
보통은 첫 번째 <laughs> 인사말을 건네고 두 번째 질문을 합니다.
네, 인사말. 네. 아, 질문.
그리고 세 번째 화를 내시면 돼요.
네.
<laughs> 이렇게 되면 웬만한 거는 우리 백 대표님의 느낌을 낼 수가 있어요.
아, 어떻게, 한번 잠깐 짧게, 저 너무 궁금합니다, 선생님.
궁금하죠?
네네.
자, 지금 그냥 본인이 <laughs> 어떤 식당의 사장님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네. 네. 네, 사장님이요?
제가 그냥 백 대표님으로 들어갈게요. 제가 들어갈 때 뭐라고 했죠?
네.
항상 손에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가죠.
아, 카메라를 들고. <laughs> 네, 카메라 들고.
자, 제가 할게요. 대답만 하세요.
네네.
<clears throat> 잘 지냈지?
예, 백 대표, 안녕하세요, 대표님.
응.
네.
저기 이거 연구했어?
아, 네네, 좀 많이 연습했습니다.
아, 빨리 갖고 와봐요. <laughs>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
이렇게 하면 돼요. 처음에 뭐라고 했죠? 인사, <laughs> 인사, 두 번째 질문, 세 번째 분노.
인사, 질문, 분노.
분노. 근데 그 분노가 찐 분노가 있고 애정에 담긴 분노가 있는데 거의 보통 이제 사랑이 담긴 분노가 <laughs> 훨씬 많기는 해요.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애정이, 예. 애증, 애증, 예.
<laughs> 많기는 한데 그래서 이거 혼자 음식을 먹다가도 야, 이거 맛있다. 이거 뭘 어때요? 그 뭐라 그랬어? <laughs> 맞죠? 혼자 느끼고 느끼고 질문하고 화를 냅니다.
아.
그러면은 백종원 선생님 느낌이 좀 나더라고요.
아. 근데 이게 원래 평소에 이렇게 좀 많은 이렇게 뭐야 특징적인 연예인분들 혹은 이제 뭐 인플루언서 분들을 좀 이렇게 보고 진짜로 저거는 내가 한번 연습을 해봐야겠다 이렇게 하시는 건가 아니면 그냥 자연스럽게
네. 네네네. 근데 보통은 이제 그냥 친구들이나 장난치면서 하다가 오, 이거는 조금 진짜 내가 연구를 <laughs> 하면 비슷하겠는데 그런 거 있으면 조금 찾아보고 따라해보는 편이죠.
네. 아, 장난치면서? 어,
그 정도고.
그렇구나.
근데 사실 뭐 모르겠습니다. 더 열심히 <laughs> 연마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까 전에 또 들어보니까 유해진 씨 되게 잘하던데.
아무튼 유해진 씨는 사실 그 또 명작 영화 타짜 대사 같은 건 다 하잖아요.
타짜 타짜.
<laughs> 아니 그런 건 아니고요. <laughs> 뭐 요 정도죠.
<laughs>
<laughs> 기본이잖아요. 기본. 요 정도.
야, 근데 잘 따라한다.
요 정도. 그냥 웃음소리 같은 거는 뭐더라 그 배터리만 들어요. <laughs> 요 정도는 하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기가 막히네요.
예.
아, 자, 그쵸?
저는 좀 근데 좀 얘기하다 보니까 속상한 게 지난주에 우리 <laughs> 신범식 씨는 뭐 달러구트니 <laughs> 이단의 고백이니 뭔가 이렇게 작품 얘기를 했다면 저는 갑자기 지금 성대모사 <laughs> 얘기를 하고 애니메이션 타방에서 했던 애니메이션 얘기만 하다 보니까 약간 속상한 마음이 조금 갑자기 기분 탓인가요?
네. 아, 왜요? 전 너무 재밌었는데요. 아, 이 멜로분들이랑 많은 팬분들이 오늘 이 정주원 탐구 영역을 아주 그냥 배꼽이 빠져라 웃으면서 듣고 계실 것 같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네네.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laughs> 네.
아니, 근데 우리 채점을 이제 해봐야죠.
<clears throat> 아, 그러게요.
결과를 해봐야죠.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이거 6번 문제 그 현상금 고르는 건 저도 틀렸어요. 이거 빼고는 전 다 맞췄습니다. 우리 범식 성우님은요?
그렇죠. 저는 저번에 주원 씨가 제 탐구 영역에서 세 문제를 맞추셨죠.
그쵸?
저는 반대로 우리 주원이 탐구 영역에서 세 문제를 틀렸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누가 이겼죠?
당신이 이겼습니다.
그렇죠.
축하드립니다.
그렇죠. 감사합니다. 이 전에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이 고득점자에겐 조기 퇴근이라는 베네핏이 주어집니다. 이 동점일 경우에는 이 가위바위보까지 할 수 있었는데 아쉽게도 뭐 그런 재미는 좀 빠졌네요.
<clears throat> 아무튼 그래서 네, 뭐 저도 사실은 뭐 조만간 오디언에서 <laughs> 더 좋은 작품으로 한번 찾아뵐 날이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네네 예예예 네.
네. 분명히 올 것 같아요. 아마 지금 들으시면서 벌써 생각을 하고 계실 것 같아요. 캐스팅 배역에.
근데 약간 좀 염려가 되는 부분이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본업을 할 때 저한테 좀 어울리는 역할이나 톤이 분명히 있는데 갑자기 뭐 백종원 <laughs> 화를 내는 역할이라든지 <laughs> 갑자기 약간 예 이런 소리를 내는 캐릭터로 부르시는 거 아닌가라는 걱정을 살짝 해보기는 아, 흑막에 쌓여있는데 잘 지냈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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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니, 아니, 아니. 흑막에 쌓인 캐릭터. 예.
이렇게 <laughs> 화를 내는 <laughs> 뭐가 됐든 간에 기회가 주어진다면 어쨌든 정주원 탐구 영역 저도 이제 쭉 보면서 아, 제가 이러이러한 캐릭터를 연기했었고, 네, 뭐 이제 그런 또 저에 대해서 우리 범식 성우가 얼마만큼 관심이 있었는지 한번 또 알게 될 수 있는 시간이어서 굉장히 재밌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그거는 재밌네요.
네.
그렇죠.
<clears throat> 네, 그래서 결국에는 탐구 오디언터뷰 성우 고사는 우리 신범식 성우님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네네.
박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에게는 조기 퇴근이라는 베네핏이 주어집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네. 감사해요.
자, 네, 오늘 오디언터뷰 두 번째 에피소드에 이렇게 저 정주원과 우리 신범식 저희 둘 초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저희 유쾌한 성우고사 이렇게 풀이 시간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청취자 여러분, 팬분들께서도 재미있게 들어주셨기를 바라면서 그럼 저희는 다음 낭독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낭독회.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